아, 죄송해요. 잘못 눌렀어. Sorry, sorry.
시작, 시작!
Sorry, sorry. 바지도 못 챙기고 나왔구만.
바로 왔어, 그냥.
그래서 지금 조금 뻣뻣하지.
어.
가셨나봐요. 아, 그 마감 도와주신다고. 아이씨.
가게? 너가 있었어, 찍는데.
아, 진짜? Sorry, sorry. <laughs>
누가 마감을 도와주러 가?
어? 뭐라고요?
마감을 누가 도와주러 가?
아, 상덕이 형, 그 형수님.
아, 와이프?
응.
와이프. 무슨. 우리 상덕이 형 다쳤잖아.
잠깐 구경하러 오셨대. 어제 도와줄 겸 시간이 남으셨나봐요. 가면. 민영아, 내가 볼 때 너 왼쪽이 맞는 것 같아. 어? 그 활약상 보니까 너가 훨씬 더 침투를 잘해. 왼쪽에 있어. 오른쪽 고집 안 해도 될 것 같아.
아니 그냥 자리 나 안.
네가 너 어디 편해 이러니까 오른쪽이 편하던데. 내가 볼 때 왼쪽이 더 나은 것 같아. 왜냐면 네가 왼쪽에 있으면 연결을 잘해. 어?
아니야? 플레이 안 불렀어, 안 불렀어.
와!
들어가는 줄 알았다.
그니까. 만웅. 와! 와!
왼발로 오른발로 찰라고.
와! <laughs> 넣었어, 넣었어.
형선이가 높구나.
형, 못 보고 왔어요?
어.
<laughs> 진짜 매정하다.
못 넣을 줄 알았는데.
<laughs> 형 시키고 보지도 않을 것 같아, 화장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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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보여.
어! 어!
이거는 퇴장이지.
퇴장!
야, 진정해. 태장 줄게 알아서.
퇴장, 퇴장! <laughs> 퇴장!
<laughs> 아이, 근데 진짜 퇴장 있어, 태진아. 퇴장이야.
퇴장, 퇴장!
1분간 퇴장이야, 1분간.
이건 진짜 골이었어,
아니야?
1분, 1분.
골. 이거는.
고의 아니었어, 고의 아니었어.
아니, 형 고의였어.
고의가 아니라, 아니 선이 자동으로 올라갔어.
반사신경. 그래,
무의식적으로 나왔겠지.
자동으로 올라. 그런 뜻은 아니야.
어쨌든
그런 뜻이다.
1분 퇴장.
야, 시간 재, 시간.
네, 제가 잴게요. 그냥 플레이 하는 거부터.
아니 자동으로 이렇게 됐어.
형, 선배 퇴장자야. 지금까지 퇴장 한 번.
아, 근데 어차피 먹혔어. 아니 그렇게 안 했으면 먹혔어.
야,
그렇게 안 했으면 먹혔어. 최선이야, 최선이야.
한 3호 퇴장인가 4호 퇴장인가 그래.
내가 1호야. 내가 1호야.
아, 그래?
나로서 최선이야 이게.
아, 난 처음 봤네, 퇴장.
내 그때 에이씨 하고 손으로 쳤어 내가.
저랑 비슷했을 거예요.
기수, 기수!
한 명 퇴장당하면 졸라 유리한데 빨리 압박해야지.
아, 진짜 미안한데 진짜 안 보여. 15초. 와, 이거 안 들어갔으면. 10초 남았어요.
아이고. 아, 시간 30 남아서 더 해야 돼. 바짝 밀어, 바짝.
10초, 10초.
아직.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뭐 벌써 들어갔어? 아, 한 명씩.
1분, 1분.
아, 1분이야 벌써?
응.
끝까지, 끝까지, 진짜 끝까지, 끝까지. 우리 거.
와.
지렸다.
그래, 압박해야 돼.
와.